2x-1 곱하기 ax-b를 전개한 식에서 상수항이 x의 계수보다 7만큼 클 때라고 했어요. 그럼 전개를 한번 해봅시다. 먼저 2차항 이렇게 곱하게 되면 2ax 제곱이 되죠. 그 다음 1차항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bx가 돼요. 그래서 이걸 이렇게 표현할게요. 계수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b가 되니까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상수항은 곱하게 되면 플러스 b가 됩니다. 그래서 이 문제 조건에서 상수항이 했어요. 상수항은 b가 되죠. B는 x의 계수, 얘가 되는 거죠. 보다 7만큼 클 때라고 했어요. 그래서 x의 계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b 플러스 7이 되겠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다항식의 모든 항의 계수와 상수항의 합 물었으니까 일단 a하고 b를 알아야 되겠죠. 단 b는 a보다 큰 자연수다. 단 뭘 말하는 걸까요? A도 자연수, b도 자연수 그 말이겠죠. 그래서 일단 넘겨서 식을 전개를 해보면 넘기면 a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플러스 3b는 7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런데 a하고 b가 전부 다 자연수라고 본다는 거죠. 그러면 일단 b가 1이 되면 얘가 3이 되니까 a는 4가 되겠네요. 근데 b가 더 커야 되잖아. 그 다음에 b가 2가 되면 얘는 6이 되니까 a는 1이 되겠죠. 그 다음에 b가 3이 되면 a는 자연수가 안 되겠죠. 그래서 b가 a보다 큰 자연수는 a는 1, b는 2가 된다는 말이 되겠어요. 그래서 저 식은 a가 1이니까 2x제곱, 그 다음 a가 1이고 b가 2가 되니까 계산하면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4가 되니까 마이너스 5x, 그 다음 b는 상수항 2 이렇게 되겠죠. 근데 모든 항의 계수와 상수항 합 구하라 그랬으니까 2 마이너스 5 플러스 2가 되어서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. 정답은 2번입니다.